자, 닌자 육십 퀘스트. 홍련 이후죠. 홍련 나왔, 나와서 이제 나온 퀘스트죠. 빼앗긴 두루마리. 오보로는 우울한 표정을 짓고 있다. 너부터 한숨 쉬고 있냐? 평생의 닌자인데 이렇게 가까이 있는 사람들 기척도 알아채지 못하다니. 아, 그렇지. 감사장 보내서 거짓말 들통났지? 몰라고? 어. 소외당한 듯한 느낌이 자꾸 든다. 어? 쌍검사 길드 제크가? 음. 오케이, 한번 가보지 뭐. 제크가 오래간만에 부르네요. 어부 쪽으로 가면 돼요. 어부 쪽으로. 아, 요것도 하는구나. 다 열려있겠지? 그러고 보니까. 어이, 문 열어줘. 크, 어, 오버로드 와있네 벌써? 도마 관련한 요청이 무엇이냐? 백기야행에서 온 거야. 동, 동방바다에서 식민지 선박 한 병을 한척 납포했는데 도마의 배다. 네, 백기야행이라는 거 알고서는 망명하기 희망했다. 배싹 대신 화물을 받게 된다. 네, 두루마리를 훔쳤다고? 음, 두루마리라. 홀로와는 찾아가보다. 어, 까먹었는데. 만날 수 있게 방팝의 회관으로 만나자. 뭐였지? 아, 진짜 오래전 이야기라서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는 뭘로 하시겠어요? 단맥주였나? 아, 맞아, 맞구나. 오래간만에 쌍검사일인가요? 왜 뭘 알아보러 그 동방에 어쩌고 이 주점에 모여서 의논하더라고. 그들은 주점이 떠나가라 소리 질러대서 그럴 필요도 없었다. 포도주 항구로 갔다고? 그러면은 내려갑시다. 바로 여기 있구만. 시민으로 위장해 진입하다니 쌍검사도 닌자 다른 바 없군. 뭐 그, 그쪽이니까 뭐. 포도주 항구로 향했던 정보를 입수했어. 음, 또 포도주 항구로 가자. 포도주 항구면은 그래, 제크가 원래 있던 위치잖아. 뭐 낚으려고 그런 건가? 아유, 바로 앞이구나. 뭐야, 물어. 어? 한 발 늦은 것 같다고? 본부 복사한 자들의 포도들을 잔뜩 사서 핏빛 해안 쪽으로 갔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술은 물 대신 마시는 향의 필수품이다. 아, 배를 타고 도망갈 생각이구나. 어, 남쪽으로 부탁한다. 여기로 가라는 거네? 여기를 싹 다 뒤지는데 이제 북쪽과 남쪽을 나눠서 한 거고. 근데 남쪽에 있다. 죽음의 찬탈자. 네. 아하, 여기 있구만. 험상궂은 동방사람. 적자야, 그럼 죽이라는 명령이다. 뭐라고? 사무라이들이네? 음, 잘가.
얘네들이 끝이 아닐 것 같은 기분인데 어쨌든 제크와 합류하러 갑시다. 높, 멀리 있네? 저도 뭐 찾았나 보구나. 밑에 있고. 어? 여기도 쓰러뜨렸네? 강무사 같은데 정체가 뭐지? 속에 다 있었다. 공격해오던데 그쪽도 마찬가지였구만. 여기가 보이지 않아. 벤치를 버리고 있었던 것 같다. 은지는 맥주 한 곡으로 갔다고? 누구야? 뭐야? 은지? 먼바다로 나가기 위해 맥주를 사러 와 있던 동부 알, 알데나르 상, 상해 교역선을 타고 냅다 도망갔다. 쿠가네로 가는 것 같다고? 그래, 아, 맞아. 안거래상이지, 얘. 응? <laughs> 얘 또 나와? <laughs> 카라스 너. 어, 어, 그래, 오래간만에. 진짜 그 녀석 어떻게 하는 거지? 또 보자고, 안녕. 뻥. 쟤 아직도 나와? 쿠가네로 가야 되는구나. 나 포도주 항구로 가서.
음. 어쨌거나 추적자를 따돌리기 위해서 미끼를 놨네요. 미시처 직원은 나쁘지 않지만 좀 허름하군. 카라스가 나타나고 일부러 정보를 주고. 너무 언젠간 없애야 할 숙적이다. 그런데 꽤 반가워하는 눈치던데. 또 너라면 쿠가네란 곳도 알고 있겠지. 그곳에 가서 임무를 계속하지 않겠어. 아, 이렇게 니, 쿠가네로 넘어가는구나. 도움이 필요할 때 요우메이에게 편지를 보내겠다. 음. 쿠가네를 그렇게 쉽게 가는데요? 퀘스트 완료. 새로운 닌자 잡 퀘스트를 시작했다. 육십 퀘스트 끝.